안녕하십니까. 태동기스튜디오 100회일기의 태입니다. 3일이 지났습니다. 병원에 입원해 있다가 화요일날 어제 오전에 퇴원을 했고요. 치료는 계속 받아야 되는데 또 일은 해야 되는 상황이라서 어쩔 수 없이 퇴원을 했는데, 이제 통원치료 받으면서 계속 의사 선생님한테 듣는 말이 입원해서 그냥 치료 빨리 받았으면 좋겠다 이거거든요. 근데 지난주에도 일이 계속 못하고 있는 상황이었었고 이번 주도 주말까지 일정이 있기 때문에 계속 미룰 수가 없어서 어쩔 수 없이 퇴원을 했습니다. 퇴원하고 나서 아직 몸 상태는 회복이 빠르게 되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 통증이 있고 앉았다 일어났다 걸어 다닐 때 또는 누울 때 여러 가지로 그냥 항상 통증이 좀 등 전체에 있고 목까지 좀 계속 땡기는 상황이라 계속 상황을 지켜보면서 이제 치료를 받을 것 같고요. 금요일날 <laughs> MRI 찍고 좀 더 검사를 해보자고 하시는 의사 선생님의 소견이 있어서 치료와 이제 원인 파악을 조금 더 하게 될 것 같고요. 퇴원하고 나서 여러 가지로 밀려있던 일들을 하나씩 하나씩 정리하고 있는데요. 호서예전 실용무용예술계열에서 오늘은 개강 배틀이 있었습니다. 행사장에 이제 음악이 틀어지자마자 예전처럼 몸을 이렇게 살짝 살짝 흔들고 싶었는데 와, 조금만 움직여도 통증이 이게 아직은 있는 상태라 뭔가 아쉬운 바이브였던 것 같아요. 근데 학생들 춤은 너무 잘하더라고요. 생각보다 너무 잘했고 또 배틀의 분위기도 너무 재밌어가지고 촬영을 도와주면서도 되게 재밌게 즐겼던 것 같아요. 100회일기가 이렇게 지속이 되면서 이 컨텐츠 좀 재미가 없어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게 사실 재미로 만든 거라기보다는 <laughs> 제가 저와의 싸움을 하기 위한 뭔가 지속적으로 과연 나는 3일에 하나씩 무언가를 만들어낼 수 있는가에 대한 챌린지였기 때문에 약간 재미로 봐주시기보다는 저라는 사람과 이런 일상들이 계속 공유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제가 뭔가 이걸 지킬 수 있는 것인가. 100회라는 건 사실 지금 생각해도 되게 까마득한 숫자거든요. 근데 연말까지 계속 지키다 보면 무언가 재밌는 편도 생기지 않을까요? 관심 있게 봐주시는 분들한테 항상 감사를 드리고 이걸 계속 지켜내서 100회까지 채우고 무언가 다음 연도에는 또 뭔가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할 수 있는 발판으로 <laughs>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제 구독자가 사실 960명, 70명을 넘어가기 시작하면서 이제 1000명이 코앞에 있는데 항상 그 숫자가 못 넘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주변에 <laughs> 많은 지인분들께 재미가 있진 않은 <laughs> 채널이지만 이 친구를 응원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꼭 구독 눌러주셨으면 좋겠고, 이런 100회일기 보시는 분들이 혹시 계시다면 그래도 조회수가 올라가고 있는 거 보면 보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댓글을 하나씩이라도 아! 라도 달아주시면 <laughs> 제가 감사합니다 라고 댓글을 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3일 후에 다시 뵐게요. 100회일기 태동기 스튜디오 태였습니다.